야, 근데
반장님, 이게 뭐예요?
나도 이거 사실은 용도가 뭔지를 몰라요. 이게 용도가 뭡니까?
뭡니까?
전문가가 이야기 한번 해보이소. 이게 여기에 보면 뭐라 해놨노? 개청 강서 뭐 강서 이래가지고 뭐 무슨 뭐 기념으로 해놨는데, 하여튼 이게
청나라 때네.
청나라 때입니까? 근데 이거 먹고 그거 그 차 할 때 그 이거
차보기에?
차보기?
그런 거 아닌가?
그렇다 하더라도 너무나 고급스럽네.
이거는 뭐 연꽃입니까? 연꽃인데 이거 기가 차게 만들어 놨어 이래.
언니,
우와. 하여튼 이게 다라. 뭔지는 모릅니다.
아름답다.
<laughs> 이쁩니까?
너무 이쁘고 좋습니다.
예.
귀하게 보여요.
색깔이 너무 이쁩니다.
네.